안녕하세요, 둔포 빠박입니다. 오늘은 전남인지 여기가 전북인지 모르겠는데 순창에 있는 용궐산에 왔습니다. 용궐산. 용궐산은 뭐 텔레비도 나오고 여기 보면은 하늘길이라 그래서 올라가면 뭐 하늘길이 쫙 열린다 그러는데 2023년도를 마무리하면서 일단은 여기 하늘길 한번 올라가 보려고 왔습니다. 경치 한번 보세요. 여기가 용궐산 뭐 초입인데 이렇게 보면 데크가 이렇게 싹 돼 있어요. 사람들을 걷고 다니기 좋게. 진짜 경치는 무진장 좋네요. 초입인데도 하늘길이 열리는 것 같네요. 딱 이렇게. 아주 멋있습니다. 여기 진짜 아주 끝내줍니다. 여기 끝내줘. 한번 올만합니다. 여기 진짜 멋있습니다. 용궐산 거진 비룡정까지 거진 다 온 자리입니다. 여기가 거진 마지막 쪽 데크인데 이게 마지막 데크입니다. 이쪽에 보세요. 아, 경치 진짜 무진장 죽여줍니다. 여기. 예? 야, 멋있어요. 멋있어. 진짜 한번 와볼 만한 산이네요. 여기 추천 한번 해드리고 싶네요. 산이. 예? 진짜로. 아, 멋있습니다. 사람들도 많이 오고 진짜 멋있습니다. 여기가 그 용궐산 그 하늘길 데크 지나가지고 비룡정이라 그러는 데입니다. 여기가 비룡정. 아, 여기도 뭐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도 한번 보세요. 자, 뭐 비슷하지만 진짜 멋있습니다.
진짜 여기 뭐 여기 산행 오신 분도 있고 진짜 멋있습니다. 멋있어. 뭐 보면 여기, 응? 뭐 건강 기원에는 이런 뭐 탑도들도 많이 쌓아놓고, 정상까지는 여기로 가서 쭉 올라가면 한 1.5km 가야 되는데 저는 정상까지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 아, 여기는 용궐산 정상 바로 밑에입니다. 일명 깔딱고개라고 그러죠. 여기 보면은 지금 정상까지 여기서 400m 남았어요. 400m. 400m인데 여기 보면은 이렇게 계단, 나무 계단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예, 여기 정상 올라가서 또 평상시와 같이 똑같이 뭐 화이팅도 좀 하고, 저기 우리 동생들 같이 2023년도 마무리 잘 하고 2024년도 대박 맞으라고 또 화이팅 한번 하고 그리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안녕하세요, 둔포 빠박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순창 용궐산에 하늘길을 지나서 여기 용궐산 정상에 왔습니다. 아, 여기 정상에서 뭐 제가 한 올해 1월 달에 산에 한번 갔다 오고 나서 산을 못 갔습니다. 뭐 치과 치료하고 뭐 산을 못 갔는데 진짜 이번에 한 10개월 만에 산에 왔는데 진짜 좋습니다. 뭐 산은 항상 언제나 오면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산에서 2023년도 마무리 잘 하고 우리 나 이계주, 김영기, 조홍태, 주정식 2023년도 마무리 잘 하고 2024년도에서는 이 용궐산에 전기를 받아서 우리 한번 대박 한번 내보자고, 그런 의미에서 화이팅 세 번만 하겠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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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용궐산 정상입니다. 정상에서 이렇게 내가 한번 보면은 한 바퀴 삥, 항상 늘 하던 것처럼 한 바퀴 삥 돌려서, 이거 뭐 얼마나 좋습니까 이거. 어? 야, 진짜 여기도 장관이네, 장관. 진짜로 멋있습니다 아주. 어? 한번 보세요. 야, 진짜 감탄이 나오네, 감탄이. 이거 자 보세요, 이렇게. 야, 멋있습니다. 진짜 멋있습니다, 진짜로. 딱 정상 멋있습니다.